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오랜만에 한국 온 김에 저희 또 카페 전문가, 전문 경영인 제이님과 함께 어, 여러 가지 그 갑론을박의 어떤 주제들이 있습니다.
<laughs> 예. 음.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하나 찾은 게 있는데요.
네.
혼자 오신 손님이 사 인석 창가 쪽에 앉으시길래 이분은 사장님이야.
음.
손님, 죄송하지만 일 인석으로 안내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랬더니 왜요? 지금 비어있잖아요. 그 손님밖에 없었대, 그 카페에서.
어.
근데 결국에는 바로 뒤에 단체 손님이 들어와서 좌석 조정이 어려웠고 결국에 단체로 오신 분들이 그냥 돌아갔다는 거예요.
아.
이런 말 할 때 이제 조심스러워지고 혼자 넓은 자리에 앉으신 분이 있을 때 말을 꺼낼까 말까 굉장히 망설여지게 됐다는 어떤 한 카페 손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사장, 예, 예.
예, 저희한테 보낸 건 아니지만. <laughs>
<laughs> 마음대로 그냥 우리가 갖다 썼어요.
예, 왜냐면 이런 거 사연 이렇게 시청자들이 보내주고 읽어주는 게 조, 저도 좋아 보이더라고.
죄송합니다. 안 보내줘가지고 우리가 찾아서 합니다.
찾아갔습니다. 저희가 찾았더니 이런 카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예, 예.
하는 자영업자분의 <laughs> 아니지만 꼭 우리한테 물어본 것처럼 예, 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한테 물어본 것은 아니지만은. <laughs> 예, 예. 처럼 좀 꾸며봤어요. 예, 예.
라고 저희 또 전문가들에게 각색.
각색이라고 하죠. <laughs> 예.
<laughs> 그럴 때 어떻게 응대를 하시나요? 그냥 놔두시나요?
음.
자리를 유도를 하시나요? 라는 이야기를 봤을 때 역시 사람은 각자 자기의 입장 사이가 있구나라는 생각.
입장. 있구나, 있구나. 저는 근데 사실은 듣자마자 너무나 명확하게 저로서는 답이 있습니다.
예.
어떻게 먼저 말씀해 보시겠어요?
어, 궁금하네요.
아니면
저도 이제 명확한 저 답이 있었거든요. 이거 보자.
아, 어, 우리 같은 생각인지 너무 궁금한데, 그럼 제가 먼저 이렇게 난장 한번 제 얘기를 살짝 얹어볼게요.
이거는 하면서. 예. 말씀해 주셔보셔요.
예, 예. 저라면, 일단 이분이 사장님의 입장이니까 저도 이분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라면, 어, 손님 지금은 한가하니까 여기에 앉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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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혹시라도, 어, 만약에 단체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 자리가 필요해진다면은 그때는 어, 죄송하지만 이제 일 인석으로 옮겨주시거나 좀 좁은 테이블로 옮겨달라고 제가 양해를 구할 테니 일단은 편하게 여기 이용하세요라고 얘기를 해놨으면 공교롭게 또 단체 손님이 왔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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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면 아까 이미 얘기를 해놓은 게 있으니 이제 가서 정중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 약간 이분들도 이게 돌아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았을 거잖아요.
네. 예. 예.
매출에 영향이 있는데.
그럼요.
그렇게 해서 스무스하게 하지 않았을까, 저라면.
아, 저도 딱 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역시 같은 데서 나왔거든요. <laughs>
아니, 외국에서는 요렇게 하면 이제 그 피스트 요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사십 대라서 저희가 예, 예.
죄송합니다. 저는 뭐 하나 했어요. 예.
요렇게 하면 이렇게 퐁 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음.
똑같은 생각입니다. 그 왜냐하면 저도 고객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텅텅 비어있는데 이거 제가 그런 대접을 좀 몇 번 받아봤거든요.
어, 어, 음,
예, 그 밥집에 갔는데 그 자기 뭐 청소를 하고 싶어서 그런지 거기 자꾸 못 앉게 하더라고. 그 좀 그랬는데 아니 텅텅 비어있는데 거기 못 앉게 하면 그것도 좀 짜증이 나거든요.
음, 그치. 아니면 이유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얘기를 좀 해 주시든지. 그지?
그렇죠.
그러면은 알겠는데 나 같아도 아니면 좀 물어보기는 해요. "저 넓은 데 가고 싶잖아. 좀 여유 있게 앉고 싶으니까.
가고 싶죠.
저 여기 앉아도 괜찮아요?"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많아요, 저는.
어.
그럼 뭐 "어 앉으세요." 할 때도 있고 아 뭐 이 가능하면 좀 있으면 손님들이 오니까 좀 이 인석에 앉아 주세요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소통이 좀 있으면 사실은 문제가 안 돼.
어. 근데 나는 여기 앉아도 돼요. 근데 아 이따가 단체 손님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 앉으시면 안 돼요라고 설명을 해줘도 나는 그것도 불쾌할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지.
아니 올지 안 올지도 확실히 모르는데 나는 지금 확정적으로 와 있는 손님한테 이렇게 불이익을 줘도 되나?
음. 어.
제가 손님이라면 저는 사인석에 앉아 있다가 누구 사람이 오면은 기꺼이 자리를 옮길 기, 이런 생각도 없다면 사실 진상인 거고 내가 볼 때는.
음. 맞아. 그거는 맞아요. 근데 만약에 그전에 응대가 불쾌했으면 와도 바꿔주기 싫은 마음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아예 그냥 그 심술쟁이 같은 느낌으로.
어어어. 어어 왜냐면은 나한테 심술을 부렸다 느껴지면 사장님이 좀 불편 불쾌하게 했다 그러면은 또 바꿔주기 싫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손님 입장에서는 또.
어. 예. 예. 저는 뭐 바꿔주고 다시는 안 갑니다.
음.
그런데. <laughs>
<laughs> 제일 무서운 거죠, 이게 사실은.
저는 사실 뭐 좀, 아니 왜냐면 갈 데가 카페가 널리고 널렸는데.
맞아. 그래서 사실 조심해야 되는 거야.
네.
어어.
굳이 따로 가, 다시 갈 필요가 있나 싶고 뭐 다른 어마어마한 뭐 맛이 있거나 뭐가 있지 않는 한.
그쵸, 그쵸. 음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정답은 예, 아니, 편하게 계시다가 혹시라도 단체 손님이 오셔서 앉을 자리가 없으면 그때 좀 양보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어.
이렇게 짧게 또 구구절절 설명하면 또 그것도 또 예, 바쁜 사람 붙잡고 음.
그래. 그것도 실례고. 어. 맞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오자마자 "아이 어디로 옮기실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불쾌하죠, 그러면 당연히.
그러니까 불쾌하죠. 어, 왜요? 여기 다 텅텅, 아, 저 텅텅 비었는데 왜?
그럼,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보니까 또 생각나는 게 그 영원한 약간 숙제 또 하나가 있어요.
예예.
예, 혼자서 이제 여기서 컴퓨터 해놓고서 한참 쓰는 손님들.
<sighs> 전기도 많이 쓰시나요?
전기는 어, 두 단계로 나눠. 전기 안 쓰는 사람과 쓰는 사람을 한번 나눠볼까요?
음. 그러면서 또 있잖아요. 음료를 한 잔만 시키느냐 아니면은 그래도 주기적으로 한 두 시간에 한 잔 정도를 또 시켜 주느냐 약간 또 여러 가지 부류가 있긴 한데.
네. 예, 예, 예.
음음음.
그거 어떻게 그거는 전문가로서.
전문가로서 저라면 사실 한가한 매장이면 모든 것이 괜찮아요, 사실은.
<laughs> 네. 예.
물론 전기를 좀 과도하게 막 너무 많이 물려 가지고 쓰신다 하면은 쪼끔 그럴 수는 있지만 손님이 아예 없어서 좀 그런 거보다는 오히려 한두 분 이렇게 계셔 주면은 그분들 보고 또 이어서 오 손님이 오는 약간 그런 뭐도 있더라고.
어. 네. 예. 네. 예. 기가 막히게 이것도 저랑 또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역시나 또 같은 데서 나왔거든요. <laughs>
<laughs> 그게 왜냐면 텅텅 비어있을 때는 한 사람 두 사람 돈 주고서라도 알바라도 사실 앉혀놓는 게 그게 기술이거든요.
그렇지. 음. 삐끼라고 하죠, 일명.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삐낀지 미낀지 둘 중에 하나인데 저 같아도 어디 봤을 때 사람 조금 있는 대로 사람 심리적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laughs> 예예. 예예. 응. 음. 어 맞아.
근데 그거를 잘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아, 자꾸 앉아 있으니까 저거 한 잔 시켜놓고 자꾸 앉아 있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텅텅 빈 것보다는 몇 명이라도 앉아 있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나는 심지어 구십구 퍼센트까지 찼어도 공, 만석이 아니잖아? 그럼 그 사람 계속 있어주는 게 난 고맙더라고. 옛날에 이제 좌석이 있는 데를 잠깐 해봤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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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만석이라서 온 사람이 돌아가지 않는 다음에야 하나라도 빈자리가 있다면은 그 사람은 있어주는 게 난 고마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무엇이냐? 만석이야. 그래서 막 오고 있- 왔다가 돌아가고 왔다가 돌아가고 하는 상황이 됐으면 사실은 좀 눈치껏 빠져줬으면 좋겠어.
네.
그럴 때는.
어, 혹은 하나를 뭐 좀 시켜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주시면 또, 또 감사하고.
예, 예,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거거든. 이게 이제 테이블 회전이 돼야 되는데.
아니, 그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또 너무 사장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또 그럴 수 있는데 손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 카페가 돈을 벌고 운영이 돼야 나도 내가 좋아하는 카페 계속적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눈치가 보여, 사실. 나도 이제 오래 앉아 있어 본 입장에서는, 아, 나 때문에 지금 손님을 못 받나?
어,
아, 저 사장님한테 좀 내가 피해를 끼치나라는 정도 생각은 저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너무 오래 있었다 그러면 좀 자리를 옮기게 되는 또 요런 게 좀 있는데, 아니면 좀 더 주문한다든지.
네. 어, 그렇죠. 주문을 좀 더 한다든지.
근데 너무 이제 한 잔으로 이렇게 오래, 그것도 이제 막 뭐 노트북이나 이런 걸 놓고서 그런 거는 사실 서로에게 그냥 매, 매너, 배려로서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음, 음, 음.
예, 예.
네네. 그리고 전기를 쓰는 분들도 사실 개인적으로 사장 입장에서는 그 전기세가 뭐 얼마 되지는 않아요. 사실 얼마 되지는 않기 때문에 뭐 나는 크게 그런 거는 개의치는 사실은 않는 부분이고, 난 또 그렇게 생각을 했다.
음, 음,
이게 어 여기는 콘센트가 있어 자리에.
음.
일본도 콘센트 있는 카페가 많지가 않거든요.
어,
그 또 좌석이 몇 개밖에 없다거나.
예, 예.
근데 그 콘센트가 있는 걸 알면은 일단은 그 어디를 카페를 갈 일이 있을 때 가장 최우선적으로 그 카페를 가고 싶어져.
그렇지.
어. 그래서 거기가 만석이면 이제 딴 데를 가거나 하겠지만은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어떤
우선순위가 되는 거야, 손님 입장에서의. 그지?
그렇죠. 매력도를 높이는 거지. 우리 가게를 찾아주게끔 만드는 큰 요소 중에 하나예요.
음. 그리고, 그렇죠.
물론 비용은 들지만 전기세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갑자기 드는 생각이 보통 저가 커피에서 그렇게 전기를 쓰게끔 하진 않잖아요.
아, 근데 있어요. 그런 데 있어요.
아, 있어.
가끔씩. 메가커피 이런 데 가끔 있더라고.
아, 그렇구나. 나는 왜냐면, 어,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카페들이 보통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환경이 돼 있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마진에서 그런 것도 조금은 충당이 돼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손님 입장에서는 또 쓸 수 있다, 어느 정도는.
어. 음. 아, 그거를 어, 그럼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너무 저가 커피인데 막 거기서 이제 자꾸 잡아 뽑아 대면 <laughs> 그러면 이제 조금은 서로가 불편함이 생기죠.
예.
저 거기서부터는. 음.
이게 그러니까 저는 고객으로 많이 다니다 보니까는 아니 메가커피에도 콘센트 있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남으니까 저렇게 있겠지라는 생각이 사실 있었어요.
음. 아.
그래가지고 처음에 누나랑 같이 카페를 오픈을 했는데 누나가 이제 너무 이제 이거 이제, 이제 그 뭐야 비용 절감을 이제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는 아 누나 그거 비용 절감 너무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좀 좋은 거 쓰지.
음.
저울을 사도 일회용 장갑을 사도 뭐 빗자루를 사도 맨날 내가 비싼 거 좋은 거 사자.
좋은 걸 사자.
그래서 누나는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생각이 달랐지만 저랑은 제가 이렇게 하자고 하니 들어준 거지.
음. 음.
근데 적자가 적자가 나기 시작을 하는데
그래서 사실은 제 입장에서 이제 그런 거에서 조금 아끼고 싶었던 것이고 또 어, 이게 알지만 바쁜 매장에서 이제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자주 고장나죠. 빗자, 빗자루도 부러져서 사고 저울도 지금 벌써 네 개째, 다섯 개째 샀거든요, 저희가.
자주 고장이 나고 뭐 맨날 떨어지고 뭐 버려지고 없어지고. 예.
그러면서 이게 저도 이제 경험에서 사실은 나온 거였지. 좋은 걸 살 필요 없이, 물론 좋은 거를 오래 쓰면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됐던 거지, 사실은.
나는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지.
이게 바쁘면 떨어뜨리고 해요. 이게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뭔가 이 책으로 경영을 배우고 뭔가 이제 게임으로 배운 사람은 다 우리에게 돌아온다.
음,
좋은 물건을 써서 알바가 일하기 편하게, 고객들이 만족스럽게. 이제 그런 약간 철학을 가지고서 해봤는데,
음. 예, 너무 이상적으로 너무 좋은 거지, 사실은.
어, 인건비 많이 주고 가격은 낮추게 손님들한테 싸게 저렴하게 드리고 했는데 적자가 너무 나니까.
이렇게 하면 좋지. 음. 결국은 적자로 돌아오지. 사실은 좋은 사장과 어, 그러니까 손님에게도 좋고 직원에게도 좋기는 사실 너무 힘들어, 현실적으로는.
어, 그 사실 소실 저 <laughs> 사실 소실 사실 소실 제가 밥을 먹으러 가잖아요.
음. <laughs> 예, 예.
그럼 저는 사실 아니 퀄리티가 너무 낮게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왜 이 엄마가 해주는 밥 같은 게 없을까?
음. 어.
식당에서는 푸짐하게 다 때려놓고 그냥 좋은 거 써가지고 어, 원가 생각 안 하고 좀 더 받더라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카페를 하면서 나니까는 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런 가게라는 게 존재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맛있게. 어. 음. 맞아요. 그리고 존경하게 된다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카페, 저는 커피만 해도 이렇게 힘든데, 진짜 반찬 막 여러 개씩 이걸 매일매일 해야 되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식당 가서 먹으면서 이해를 하게 된 거야, 내가.
맞아요.
그리고 제가 시작하자마자 한 육 개월 계속 적자가 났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물론 비용이 높은 것도 있었지만은 내가 좀 안일하게 생각한 게 내가 가게를 열고 나서 사람들이 알게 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어.
몰랐어.
음.
사...
그게 바로 우리가 자리 잡는다라고 얘기를 소위 표현하는 그런 거죠.
어, 네.
예.
그래서 나는 당연히 거기 유동인구가 엄청난 데인데 짜잔 하고 열면은 그다음부터 사람들이 와서 사 먹으면은 최소한 적자는 안 날 줄 알았는데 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우리가 물론 노하우도 생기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하나, 둘, 셋 이렇게 알게 되는 거지.
음.
아, 여기에 이런 카페가 있었네. 먹어보니까 먹을만 하네. 뭐 여긴 저렴하네.
음. 음.
그런 어떤 좋은 인상이 심어지기까지 시간이 걸리더라.
음.
그래서 처음에 오픈하기 전에 그때 들은 적은 있었는데 와닿지가 않았었는데 처음에 몇 개월 동안은 적자가 난다고 예상을 하고 나서 이 자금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너무 시작하자마자 흑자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픈을 하니까 죽겠더라고.
음. 어.
근데 사실 진짜로 한 최소한 육 개월은 적자가 난다고 그 이후에 흑자가 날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 주변에 보면은 삼 일 만에 나가고 일주일 만에 나가고 빼는 가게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있어. 음.
물론 그대로 삼 개월, 육 개월 해서 계속 적자 나고 끝까지 적자 날 수도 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럴 바에야 빼는 게 낫지 삼 일 하고.
그, 그렇지. 용기야, 그것도. 그렇게 뺄 수 있는 것도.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베팅이라고 해야 될까? 도박이기도 한데.
음, 투자한 것도 있을 텐데, 초반에.
네. 왜냐면 여러 번 얘기했지만 난 진짜 첫날 그만하고 싶더라고.
어, 근데 사실은 그 상권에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토요일, 일요일에 여는 것은 사실은 굉장한 모여, 모험이었지.
네.
왜냐면 지금 우리도 토요일, 일요일은 진짜 매출 안 없잖아, 거의.
지금도 안 돼요. 지금도 안 돼요. 근데 토요일인가 너무 사기가 저하됐죠.
근데 우린 그때 처음 열었으니 얼마나 사기가 저하됐겠어. 그렇지. 그런데 사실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오픈빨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건, 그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처음에 또 반짝 또 한, 어떻게 보면 뭐 길게 한 두세 달까지 갔다고 쳐봅시다.
네.
어, 이거 되네 해가지고 또 막, 막 뭘 벌려, 막 일을 더.
응.
그때부터 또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
아, 많죠.
근데 우리는 사실은 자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 판매 수량이나 그런 거 매출을 봤을 때는 우리도 못 파는 건 아니었어.
네. 어. 어, 초창기에도.
초창기에 우리 여름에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매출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데도 남는 게 없었다라는 것이 참 힘들었던 것인데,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매출도 어떻게 고정적으로 나오면서, 그러니까 진짜 자리 잡았다는 건 일 년 됐으니까 벌써.
어. 그렇죠. 음. 일 년 조금 안 됐어요. 한 십 개월 된 것 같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거의 한 요쯤 되면은 이제 슬슬 자리 잡을 때거든. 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조금 빠르게 보면 한 그 정도 됩니다.
음. 자리 잡았더라고 벌써 이 자영업자 다 되셔가지고.
자리를 저희가 이제 흐르는 자리는 안 하고 <laughs> 고이는 자리로 하다 보니까 <laughs>
이 상권이 흐르는 자리가 있고 이제 고이는 자리가 있거든요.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다행히 저희가 이제 흐르는 자리는 아니었어가지고, 예, 자리빨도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자리를 좀 잡아가는데 좋습니다, 지금.
예, 예. 조금은 고이는 자리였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그랬네요. 어, 생각보다 오늘은 좀 탁탁탁 털어냈더니 지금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음. 어, 우리가 사실은 이제 지금 살짝 삼천포로 빠졌는데, 요게 이제 점주와 이제 손님들 어떤 입장 차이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 또 뭔가 살짝 이야기가
저는 이제 에피소드 같은 약간 나름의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손님 입장에서 먼저 말을 해볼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주문을 했어.
네.
근데 드리는데 얼음 한 두세 알만 넣어주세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아하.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바닐라 라떼를 주문하셨는데 뚜껑을 다 닫고 나서 어, 그 저기 시럽 좀 한번 더 넣어주세요.
네.
아니면 좀 빼주세요.
어. 어.
뭐 얼음 좀 더 넣어주세요라는 얘기를 좀 뒤늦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
예, 예.
충분히 이해합니다.
<laughs>
<laughs> 이 집 저번에 먹었는데 아 맞다.
음.
너무 달았어. 아니면 너무 덜 달았어. 그 나중에 생각날 수 있거든요.
보면 생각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충분히 요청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사실은 이제 업장에서의 입장에서는 아마 알 거예요.
네. 네.
그 아이스나 핫 같은 거 뚜껑 닫기도 어렵지만 열기도 어렵습니다.
예. 어, 였다가 또 팍 뜨고 할 수도 있고.
어, 그게 의외로 사람들이 조금 노하우가 필요하거든. 그게 약간 요령이 필요해요.
음.
그러니까 줬는데 어, 얼음 좀 많이 주세요.
어.
그랬을 때 직원들이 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절대 그러면 안 되지만은, 안 되지만은, 이제, 아, 좀 일찍 말해주지.
어. 그러면 안 되죠. 예.
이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의 이쪽의 입장도 나는 이해를 해주면 좋겠다.
어.
나는 손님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하지만 업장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약간, 아, 조금만 일찍 말해주셨으면은 조리를, 그러니까 제조를 할 때 이미 많이 넣거나 덜 넣었으면은 바로
음. 음. 아, 더 빠, 바르게, 어, 왜냐면 뭐 이제 손님들이 아침에 특히 뭐 어마어마하게 밀려들고 이럴 때는 일 초, 이 초가 막 소중하니까 그렇게 이제 썩은 표정.
더 그렇고, 예.
근데 그렇게 해도 썩은 표정을 하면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손님이 느낄 때, 어, 여기 되게 매장에 불친절하네 라고 느끼고, 또 어떤 알바 입장에서는, 아, 진상 손님이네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불친절하다.
그러니까 본인은 내가 정당하게 금액을 지불하고서 요- 요구할 걸 요구한 건데, 왜 이렇게 불친절해?
음. 네.
얼음 더 달라는 뭐 얼음이 아까운 거야 뭐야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 이면에는 또 이런 문제점이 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카페와 손님을 저는 저도 두 가지에 다 입장이 돼 보잖아요.
음.
그럼 저는 이제 운영을 해보니까 어느 카페를 가도 너무 많이 바빠가지고 막 많이 기다려.
음. 음.
그럼 손님들은 대부분 아, 도대체 언제 나와요?
음.
이게 시작이 되는데 저는 묵묵히 기다립니다.
음. 음.
저는 가끔씩 가가지고 아, 저 뚜껑이라도 닫아주면 좀 빨리 나올 텐데 가서 내가 저 샷이라도 좀 부어줄까?
어. 음.
막 이런 마음이 막 들거든. 그러니까 이게 참 사람이 이건 카페와 손님 말고도 살면서 입장이 안 돼 보면 몰라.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얘기를 하니까 생각났는데, 한 카페에 보니까는 그 뭘 써붙였는데요.
예. 네네. 음, 음.
거기다가 이어폰 빼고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너무 공감된다. <laughs> 음,
근데 이게 저같이 백수인 사람은 이제 피크 시간에 카페를 가보질 않았고, 한가한 시간밖에 안 봤는데, 이어폰을 빼고서 주문을 하라고 써 있으니까 처음에는 아니 손님이 잘 모르는 사람은요.
예, 예. 음, 어.
그 왜냐면 그거를 피크 시간에 보라고 붙여놓은 건데 그 한 달 내내 붙어 있으니까 손님이 없는데 거기 갔는데 이어폰을 빼고 주문하라고 써 있는 게 사실은 처음에는 아니 그것까지 뭘 사장님이 간섭을 하려고 그래?
예, 예. <laughs> 그쵸, 그쵸. 너무 까탈스럽네. 음,
손님이 이어폰을 끼든 빼든.
음.
근데 그걸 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엄청 바쁜 시간에 몇 번 손님인데 못 이것만 계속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사람이 많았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생각보다 많거든요. 예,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다 오피스 상권을 하다 보니까 출근 시간대가 가장 붐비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어폰 때문에 안 가지고 가는 음료들이 이렇게 쌓일 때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 중에 어- 왜냐면 물론 이 모니터에 이 콜 넘버가 나오면은 너무 좋지. 근데 이제 형- 환경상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이분이 본인 번호가 뭔지 몰라, 이제 우리도 그렇게 되면.
어, 음,
밀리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혼잡이 막 생기니까 이거를 좀 빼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음,
<laughs> 죄송합니다. 예, 좀 까다롭죠? 예, 예, 예.
예. 그나마 저는 근데 조금 이걸 한두 번 불렀는데 안 계시잖아요? 그냥 그냥 놓고서 이제 다음 주문을 준비를 했으면 해.
음. 예, 그래서 이제 비- 번호판을 밑에다 놓죠. 이제 그 영수증 번호를.
어, 왜냐면 나도 이걸 한 번씩 끄다가 못 듣는 적이 있는데, 그러다가 보면 나와 있어.
음, 음,
근데 그때는 내가 그쪽 탓을 당연히 못 하겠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런 손님은, 아, 내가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못 들었구나라고 좀 알게 되기 때문에 굳이 막 힘들게 막, 막 찾을 필요 없이, 물론 자리가 뭐 부족해질 수도 있겠지만은,
음. 근데 사실은 또 불러주는 입장에서 조금 또 크게 불러줄 필요도 있어요.
음.
물론 이어폰을 꽂았으면 아무리 크게 들어도 뭐 못 들으실 수 있어.
아, 노이즈 캔슬링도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심지어 해놓으면. 근데 또 어떤 분은 너무 작게 부르는 분이 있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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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나왔나 안 왔나 이런 또 혼잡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또 서로 서로 좀 배려하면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그렇게 해야지. 요즘에 흉흉한 세상인데 괜히 그렇게 또 사람 속 긁을 필요 없이 이해를 하면서.
맞습니다. 요즘에는 사소한 거에 이렇게 화가 잘 나거든.
화가 잘 나요.
나부터도 그렇게 화가 나.
나도 그래. 어.
어, 나 무시하나 싶고 막.
<laughs> 이게 지금 나를 무시하나?
<laughs> 어, 쓸데없는 거에 화가 나거든요. 근데 서로 그러, 그러다 보니까 나도 더 조심하려고 하게 되고 또 남도 나를 좀 해, 배려해주면 좋겠고 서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하, 그렇죠. 음,
예, 예.
맞습니다. 그래요. 딱 좋은 마무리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아, 벌써 그런가요? 사실은 한 삼십 분 털, 털까 했더니 또 우리가 또 단축을 잘 시켰나 봐 또.
예. 또 이십 분 터는 것도 중간에 사실 또 제가 무슨 얘기하고 고민하는 거 그거 잘라내면은 예, 한 이십 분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음.
저는 또 빨리 또 이 짐 싸가지고 비행기 타러 가야 돼가지고 또 마음이 또 조금 급한 것도 있네요.
아, 오늘 또 출국이어서. 그만해요. 예, 예.
예, 마음이 많이 급해.
음.
<laughs>
<laughs> 이거 뭔가 댓글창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이게 각자의 입장을 얘기하면서 본인들의 에피소드 얘기하면서 뭔가 재밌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어, 그렇죠. 그렇게 생각했는데 나는 사실 너무 내가 완벽한 우리가 답변을 내놔버려가지고 우리 저 고민 사연 보내주신 우리 사장님이 예, 댓글창에서도 너무 싸움이 안 일어날까 싶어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어떻게 우리 솔루션이 완벽한 걸 갖다가 어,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그렇지. 바로 해결되셨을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냥 이렇게 쉬운 거를 예, 예. 마시고 아 사연을 좀 주, 주시면 좋겠다.
어, 그럼 좋겠네.
어, 어. 아니면 또 본인들 에피소드는 적어주실 것 같아요. 저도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뭐
그 시청자들한테 너무 삿대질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또 제가 못 배워가지고 <laughs> 요렇게 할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예, 예.
그럼 제가 예, 예.
많이들 보내주시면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각색은 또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자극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예, 또 다음에 또 언제 또 우리가 만날지 모르겠지만은 그 뭐야 오월 달에 일본 오실 건데 제가 또, 또 지방으로 가기 때문에 불안해요.
저희가. 예, 예. <laughs> 얼마든지. 예. 맞습니다. 예, 예. 또 그땐 또 저기 또, 또 출장이 또 있어가지고
빈집에 드리는 게.
사실은 빈다고 해서 가는 거거든요.
예, 뭐 또 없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코딱지 어디 묻혀놓지 않을까 벽 같은 데다가.
그래서 이사 갈라고 부탁드렸죠.
<laughs> 집을 바꿔야죠 또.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이렇게 너무 귀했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예, 예, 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즐거웠습니다. 예, 예.
오늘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여러분, 에, 들어가세요.
뒤를 가세요.